궁금한 건데 영상 돈에 최대 몇 분으로 설정해놓으셨.
모르겠어요. 그게 최대 시간이 있나? 감사합니다. 자, 손이 좀 더 풀린 것 같아요. 어제 하던 거보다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어제 방종할 때는 또 오히려 많이 맞았거든? 되게? 뭐야 이거? 뭐야? 띠용? 나 문 열라고 RB 눌렀는데 뭐냐? <laughs> 어휴, 저 뭐야? New challenge kill all enemy 1분 50초 안에 한 대도 맞지 않고 모든 적을 잡아라. 이런 게 뭐야? 처음 봤어. 나 개똥무기인데. 아, 이거 지금 들어도 말걸. 무기 얻고 올걸. 아, 하자. 한 대도 맞지 않고 모든 적을 잡으래. 야, 너무 약하잖아. 아우, 씨발 망했다. <laughs> 내 피! 아, 저런 건 무기를 좀 얻고서 들어가야겠다. 바로 들어간 게 아니라. 전 던져 돌아서 좀 무기 얻고 들어가도 될 텐데. 바닥에 있는 룬을 열면 열립니다. 몰랐네. 좋았어. 얼음 화살인가요? 어제보다 좀 더 왠지 컨트롤이 좀 좋아진 것 같아. 아이고, 말이 끝나기 50초 맞았네. 이게 뭐지? Moonstone amulet. 달의 poison no longer. 이제 독의 효과를 받지 않는데요. 맞는 건가? 독 면역인가봐. 살 게 별로 없네. 돈 쓰지 말자. 살 게 없다. 그렇지. 아, 이게 뒤에서 때리면 데미지 2배거든요? 괜찮은데? 크리티컬 데미지 2배인데 이 칼이 뒤에서 때리면 크리티컬이야. 완전 좋은데? 게다가 지금 빙결도 있다. 잠깐만, 이번 판 컨셉은 빙결 단검이다. 오케이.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오케이, 이번 판 컨셉 잡았다. 아, 근데 잠깐만, 너무 많은데? 얼리자, 일단. 얼리고 뒤에서 탄대. 얼리고 뒤에서. 뒤에 때리면 크리티컬인데 크리티컬 데미지가 20% 추가면은 뭐 괜찮죠? Grinder, Meat Grinder, Grenade랑. 또 상자야? 웬일이야? 곰덫까지. 아, 곰덫 안 쓰겠습니다.
1,000원 쓴 거 알아요? 원래 1,000원 써, 저희 들어갈 때 1,000원 써지는 거 원래. 이 밑에 그라인더는 이게 딱 뿌려놓으면은 저렇게 무한으로 지속이 돼요. 이렇게 톱니가. 근데 별로 좋진 않아. 조합을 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뭔 문이냐 이건. 또 있다 여기. 나이스. 좋았어. 컨트롤이 굉장히 손에 좀 익었어요 확실히. 오늘 다 깨까지 깨버립시다 이거. 갈 데가 여기 하나 있네. 보스 잡을 때 회피하면 해도 되는. 근데 이게 딜이 세진 않아. 그 마그네틱, 오케이 nice. Magnetic bomb이라고 그거 쓰면 좋은데. 애들 뭉쳐두는 거. 피 업그레이드하자. 피가 너무 없다. 다 먹었나? 이제 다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가버리자 어디든지. 독 면역 있으면 갑시다. 아 그렇네. 여기서 10개인데 제가 어저께 방송하고 재밌어 좀 했어요. 근데 일부러 무기를 안 샀어요. 일부러 무기를 한번 써보고 싶은데 방송할 때 한번 써보려고. 이거 업그레이드 바로 나오거든요. Infinity Bow, 화살 무한. 이거는 Flaming Bow Sword라 해갖고 때리면 기름이 묻고 거기서 이제 화속성 공격을 하면은 불이 붙는 데어. 딴 거 해볼까? Spiteful Sword. 지금 내 템이 근데 괜찮아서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이것도 있다. Bitter Swarm. 벌레를 소환한대요. 해볼까? 이거 그라인드 하지 말고. 응? 이걸 버리자. 벌레가 나오는데 그냥? 이거 업그레이드하자. 벌레가 나오는데? 벌레가 엄청 좋다고요 이거? 해볼까 한번? 처음 보는데 이거는. 데미지 안 입을까요? 한번 볼까요 한번? 독 데미지 안 입나? 진짜 안 입네. 와, 독 데미지 면역이네. 여기 오길 잘했다. 한번 볼까? 데미지 어떤가? 촉촉촉.
촉, 촉. 또 놔뒀다. 저거는 피 흘리는 적한테 30% 데미지 추가. 이거는 불타고 있는 적한테 데미지 추가인데 바꿉시다. 아, 이거 두 개 할까? 벌레 두 마리 가자. 벌레 두 마리 가자. 벌레 두 마리. 괜찮다. 야, <laughs> 괜찮은데. 가라 벌레들아. 벌레 두 마리 가라. 처음 써보는데 안 되겠죠 당연히. 이거는 되게 없네. 가라. 야, 비밀까지. 완전 해자잖아. 보고만 있으면 돼. 나는 할 게 없어. 얘네 알아서 해요. 그리고 멀리서 딱 전기 실증 먹으면 되겠다. 애들이 뒤에서 딜 먹으면 되니까. 좋네. 여기 다 왔던 데인가? 여기 시작점이구나. 되게 귀여운데요? 좋아. 여기도 벌레 그냥 쓱쓱. 야, 완전 좋은데? 이거 하고 그냥 나 도망가면 되잖아. 숑. 오! 깜짝이야. 벌레가 벌레 먹는다. 한 마리 너무 약해.
이런 말 로스같지만 애드 말다 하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얘들아 싸워. 벌레끼리 안 싸우면 어떡해. 좋았어. 얍. <laughs> 불쌍하다. 벌레도 데미지 입네요. 근데 벌레도 죽네 맞으니까. 근데 키가 작아서 잘 안 맞을 거야 얘네. 맞을 일 별로 없어. 오케이. 뒤에서 촉 얼리고 뒤에서 촉촉. 번개까지. 이거 먹으면 벌레 세져요. 벌레 세지는 거야. 가고 얼음하고 칼 단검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두 개나 나와버렸네. 너무 좋잖아. 너무나 좋잖아. <laughs> 조졌다.
좋아요. 컨트롤 굉장히 안정적이겠죠? 고백하는 법님 감사합니다. 게임 중에는 영상 후원 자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후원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떨어질 것 같아. 역시나. 아이고! 후.
벌레 먹방
반달곰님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많어? 이것도 괜찮죠? 뒤에 단검 뒤에 때리면 데미지 크리티컬이니까 이것도 괜찮죠? 데미지 졸라 세. 1레벨짜리인데. 터렛이네. 터렛은 안 들고 가겠습니다. 터렛보다 벌레가 나아요. 보니까. 누구 맞았다. 깨겠는데 이거 이러다 오늘 이거? 다 돌았나 던전? 아니지. 첫 판부터 바로 깨버리는 거 아니냐? 오케이. 여기서 스킬 더. 아, 이거 지금 고민된다. 이거 내가 얼리고 내가 단검 컨셉으로 갈 거면은 그 조합으로 갈 거면 이거 올리는 게 맞고, 벌레 조합 컨셉으로 갈 거면 이거 하는 게 맞거든요? 과연 벌레로 가는 게 맞을까 근데? 날아다니는 애들 사실 의미 없잖아. 아, 이렇게 애매할 때 피 올리자 그냥. 다음 나온 템을 좀 보자. 오케이. 아, 이거 나와버렸네. 이러면은 다 좋은데? 불타는 적한테 100% 데미지, 피 흘리는 적한테 30% 데미지. 아, 이것도 괜찮은데. 둘 다 괜찮은데 어떡하지? 이러면은 또 얼음화살이 필요가 없어요. 얼음화살 쓸모가 아예 없어 지금. 채찍 갑시다. 얼음화살 의미 없거든. 아, 또 이거다. 오늘 두 개나 쌓였네? 나 지금 당근 먹으려고 그런 건데 자꾸 <laughs> 나오냐 이게? 또 안 맞는 거겠죠? 2분 30초 동안 맞지 않고. 괜찮아, 이번에 벌레가 있어. 가보자. 힘내라 벌레들아! 빨리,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우! 오케이, 벌레가 힘낸다. 으아! 아! 아! 어휴! 이건 별거 아니고. 아니! 뭐야, 못 봤어! 아, 나. 이거 게임 뭐 줄라? 되게 좋은 거 주겠는데? 야, 저 깨기 힘들다.
저거 빨리 깨려면 폭탄이 좋아야겠네. 폭탄 있어야겠네. 폭탄. 여러 명 잡아야 되잖아. 이거 듭시다. 왜냐면은 지금 bleeding 타겟한테 이거 하면은 데미지 더 세요. 데미지 좀 일곱, 데미지 25% 추가에다가 수류탄 던지네. 밑에 거 먹을 거 필요 없고, 얼음고구마 먹을 필요 없고.
쌍광 쌍수
윤성이님 감사합니다. 첫 판인데 근데 느낌 굉장히 좋은데? 아, 근데 이제 고민이 된다. 근데 지금 진짜 뭘로 올려야 되는지. 벌레 쪽으로 가야 되냐, 채찍 쪽으로 가야 되냐, 굉장히 지금 고민이 큰데 고민이에요. 왼쪽 가야 되는구나. 둘 다 나쁘지 않거든. Blueprint.
쌍충 쌍수 어떻습니까?
쌍충 쌍수가 뭐야? 2200원인데 모자르네? 이거 괜찮은데 이것도. 아, 한번 열까? 아, 이거 열면 후회할 것 같아. 아, 어떡하지? 야, 열어보자. 나 벌레 있잖아. 열어보자. 아, 일단 쓰레기 나왔고요. 오! 죽을 뻔했어. 방금 전에 독 데미지 때문에. 다행인데 독이 면역이다. 와, 죽을 뻔했다. 3,700원. 일단 여기서 돈은 쓰지 말고 벌레 있으니까 벌레를 이용해서 벌레라서 좀 안전하지 않을까? 아, 불안해. 미치겠다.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되게 좋은데. 이거 마그네틱 살까? 그럼 벌레를 버려야 돼 사실. 1,400원짜리 힐 있다. 이거 사자. 어차피 한 대만 좀 뒤지긴 하지만 10마리만 잡으면 되는데 뭐. 저 2마리 잡았고. <laughs> 긴장돼 씨. 이 2마리 뒤돌아 위에 바퀴도 잡고 내려가. 됐다. 최대한 얌시 얌시. 다 돈 거 같죠, 이 던전 이제? 저기 밑에 안 돌았다. 갈까? 아, 불안한데? 그냥 가자. 그냥 가지 말자. 일로 가자.
피통 4레벨이네. 이런 무기 데미지 많이 약할 거거든요 지금. 무기가 둘 다 2레벨밖에 안 돼가지고. 좋았어. 레이피어 뭐 얻었다. 구른 다음에 때리면은 크리티컬이래요. 하, 뭐 갖고 하지? 이거 하자 일단. 가자. 그래도 물약 한 개도 안 먹었어요 지금. 가자, 저주 이끌고 가자. 엘리트 만나면 큰일 나죠. 근데 지금 어제보다 되게 많이 온 것 같아 확실히. 후! 피나는 적한테 데미지 많이 들어가니까 이거 던져줘야 돼. 아, 바로 위에네. 어! 힘내라 벌레들아. <laughs> 오, 개사기인데? 나이스! 저도 풀렸고 공짜로 아까 상자 연 거다. 나이스 나이스. 풀피. 뭐야 또 졸라 약하잖아. 아주 좋아요. 시작부터 아이템 좋아. 야, 이거 주우면은 힘 오른다. 이렇게 가느냐인데, 이렇게 가는 거보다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이거를 바꾸고 채찍 뜨는 게 나아. 이게 나은 것 같아. 아, 어떡하지? 아, 괜찮은데 이것도? 에라이 모르겠다 가자. <laughs> 에라이 모르겠다 가자. 쌍표창 갑니다. 쌍표창. 쌍표창 가겠습니다. 쌍표창.
어제의 기억을 떠올려 같아요.
윤석이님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근데 이거 괜찮아. 졸라 세잖아. 벌레 한 개밖에 못 부렸다. 다 막네. 아이고. 진짜 포션 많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나쁘지 않아 이것도.
아래 잘 보고 다니자. 뭐가 나올지 몰라. 벌레 가라. 좋아. 괜찮다니까 이것도. 게다가 지금 저 벌레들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Bleeding damage한테, bleeding, 그러니까 피 흘린 애한테 데미지 추가로 들어가는 효과가 있어서 지금 어마무시하다고. 좋았어. 진짜 개 많고 총알도 많아 심지어 이거. 아니, 밑에 누구 있나? 그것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애들 뚫는 거. 야, 엘리트다. 야, 조졌다. 이거 어떡하냐? 아, 걔 내가 싫어하는 방패병이야. 방패병 개 싫어하는데. 다 막는다고 저렇게. 데미 들어가긴 하네 그래도. 잡겠다 그냥 이거. <laughs> 잡겠는데? 얼른 내려왔다가 조졌다. 호호! 야! 기다려. 야! 아우! 오! 야! <laughs> 야! 나왔다. 아, 숨 떨려. 데미지 감소 10%에다가 점프 어택이 적을 불태운대요. 잠깐만, 나 이거 불 데미지 있지 않나? 맞네. 야, 조졌다. 175% 버닝 타겟. 불타고 있는 적한테 데미지 175%에다가 30% 뭐야, 피 흘리는 적한테 30% 데미지 추가. 그럼 점프해서 때리면은 불타는 거 맞지? 점프 표창이. 안 써봐서 정확히 모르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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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 점프 공격 내려 찍는 거예요?
저도 그만 살려드려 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아, 그럼 별론데?
동이땅에서.
띠용? 그럼 좀 별론데? 아, 잠깐만. 그래, 받는 데미지 10% 감소 있으니까 이거 끼자. 아, 근데 날아다니는 애들 이렇게 많어. 나 이거 벌레인데. 조졌다. 포션 하나 빨아야겠다. 잠깐만! 어머!
대통령신님 감사합니다. 이거 대통령신 감사합니다. 포션 하나 빨자. 불안하다. 좋아 좋아. 아주 시원해. 상콤한 공기야. 금리방패네. 저거 들지 맙시다. 가지 맙시다. 저거 금리방패 별로 필요 없어요. 길룡형도 이거 산다는데 나중에. 아, 쓰레기. 쓰레기 입당 파는구만. 아, 이게 또 나와버리네. 벌레 데미지 강화가. 와, 이거 하나 먹었다 이렇게 세진단 말이야? 저기도 나와버리네. 사람 고민되게 만들어요. 좋아. 다시 다시. 2, 1. 가라 얘들아. 힘내라. 또 있네 밑에. 다 쓸어버린다. 이거 그냥 깨겠는데? 첫 판인데 이번에? 이번 첫 판인데? 그냥 깨겠는데? 밥이거든요? 아이고 맞다. 좋아. 맵이 엄청 기네 근데. 이거 아무리 센 애들 나와봤자 출혈 데미지가 어마무시하게 세고 벌레 너무 치사해가지고 <laughs> 벌레 좀 적당히 치사해야 되는데 너무 치사하잖아. 잘가. 좋았어. 버퍼요? 안 써봤어요. 보스방에서 그냥 벌레만 깔고 점프만 하고 돌아다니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계속 벌레 깔고 도망다니고 벌레 깔고 도망다니고 못 피하면 이제 죽는 건데. 근데 구르기가 무적 판정이라서 못 피하겠어 설마? 좋아. 이제 쇽 깔고 점프. 또 올릴 수 있다. 여기서 이제 여기서 관건이야. 여기서 관건이야. 여기서 벌레를 올리느냐 표창을 올리느냐 둘 중 하나거든요. 거의 피보다는 벌레로 가자. 에어판 컨셉 벌레로 가겠습니다. 벌레. 벌레로 가자 얘들아. 벌레야 힘을 내라! <laughs> <laughs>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출혈은 출혈 자체가 센 거겠지 뭐. 벌레 메타 갑시다. 밑에 뭐 있나? 다 잡았네 벌써. 그렇지 그렇지. 얼음 술탄은 필요 없고요. 벌써 다음 맵으로 가는 거. 이거 다음 맵으로 가는 거잖아 저게. 잠깐만 맵 좀 볼까? 위로 올라가 볼까 다시? 벌레 좋은데, 되게 좋은데 벌레? 또 있네 여기. 굉장히 강력해. 밑에 또 내려올 수 있네. 벌레 아니더라도 그냥 출혈 자체가 굉장히 세. 그래서 굳이 저거를 올릴 필요가 있나? 벌레 보조딜이라 생각하고 쓰면 될 것 같아요. 벌레 보조딜. <gasps> 또 나왔다. 저거 미쳤다. 야! 야! 벌레 더 세졌다! 여기 한 마리 깔고 건너편에 한 마리 깔고. 안 되네. 야, 조졌다 이거 진짜. 또 나왔다. 벌레야 니들이 먹어라. 와, 진짜 발긴다. <laughs> 진짜 발긴다. 좋아요 좋아요. 다시 위로 올라가서 벌레 몇 레벨이냐? 지금 5레벨이네. 스킬 데미지. 뭐야. 아, 좀 비켜줄래? 허접한 친구야. 벌레 가라. <laughs> 좋아, 이거야 이거야. 이게 쿨 타임도 줄어요. 그리고 맞아, 번개 먹으면 쿨 타임도 줄어요. 대통정신님 감사합니다. 다 잡은 것 같은데. 사망 flag라고? 우리 이럴 때일수록 조심해야 돼. 맞아, 이럴 때일수록 조심해야 돼. 좀 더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어. 여기다. 나 세다고 자만하는 순간 그 순간 죽는 거야. 이제 피통 올려야지. The Black Bridge. 끝인가? 좋았어. 셀도 꽤 많이 먹었다. 야, 오늘 완전 첫판인데 지금 이거? 바로 깨겠는데? 진짜로? 벌레 같은 거, 벌레 업글 하자마자 그냥 깨버리네? 업글 해버리고 random start weapon이에요 저게. 시작할 때 무기 주는 건데 랜덤으로 주는 거래요. 업글을 그럼 여기서 벌레를 업글해버리자. 벌레 업글이 안 되네요. 아, 이거는 레벨이 없나봐요 딱히. 아, 이건 업글 안 되구나. 그럼 수리검 50개짜리구나. 수리검 업글보다는 아직 안 연 것 한번 해볼까? 이렇게만 하자. 이렇게만 하고 또 안 연 거 뭐 있어? 이것도 안 열었지. 이렇게만 하고 이따 쓰고 싶을 때 바로바로 쓸 수 있게.
이 게임 저장 없어요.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저장 있긴 있어요. 여기서 끄면 다시 다음부터 해결 수 있어. 블랙브릿지 갑시다. 멋있다 맵. 아, 보스네요.
마리오 센세의 가르침을 잊지 마세요.